옛날 옛적, 먼 곳의 아름다운 숲속에 자유마을이라 불리는 작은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장자크 루소의 자연 상태 이론을 바탕으로 운영됐는데 사람들은 스스로가 자연과 하나가 되어 평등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자유마을의 주민들은 각자의 필요에 따라 무언가를 얻고 기여하며 생활했습니다. 물고기를 잡아와 같이 나누어 먹기도 하고 필요한 나무를 함께 모아 집을 짓기도 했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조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지만 어느 날 한 낯선 사람이 마을에 들어와 손에 쥔 반짝이는 금속 조각을 자랑했습니다. 그것은 누구나 탐낼 만큼 빛이 났지요. 이것은 금이란 거야. 이걸 많이 모으면 어디 가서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지. 그는 자랑스레 말했습니다. 서서히 마을 사람들은 금속 조각에 대한 욕심을 가지게 되었고 이를 얻기 위해 서로 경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날까지는 나무 한 그루로 행복했던 이들이 이젠 더 많은 금을 갖기 위해 바삐 움직였습니다. 금을 가장 많이 모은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할 힘을 가지게 되었고 이는 곧 불평등과 갈등을 낳았습니다. 마을은 예전의 조화로운 모습과 평화로움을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을 어쩔 줄 몰라 하던 마을 원로들은 모여 회의를 개최했고 자연 상태로 돌아가기 위한 방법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루소의 사회계약 개념을 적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일부이며 그 속에서 조화를 이룰 수 있어야 한다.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며 공동의 선을 위해 협력해야 한다. 원로 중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각 가정의 대표들이 마을 중앙 광장에 모여 새로운 규칙을 논의했습니다. 우선 금속 조각을 모으려는 경쟁 대신 모든 마을 사람들이 동등하게 필요로 하는 자원을 나누고 서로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자원을 나누는 기준을 정하고 각자의 역할과 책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 신뢰와 협동이 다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사회계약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자유를 존중하며 마을의 평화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연 속에서의 삶이 곧 인간 본연의 모습이며 문명의 발전과 관계없이 그 본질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자유마을은 금속 조각의 유혹을 떨쳐내고 루소가 말한 이상적인 자연 상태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인간과 자연의 긴밀한 연결 속에 진정한 행복을 찾았고 마을의 평등과 자유를 유지하며 세대를 넘어서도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잃기 쉬운 인간 본연의 자연 상태와 공동의 가치를 되새겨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문명이 발전하더라도 본래 우리의 자연 상태에서 오는 평등과 자유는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소중한 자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때 이타주의에 대한 번뇌로 고민하던 존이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존은 항상 선행을 베풀고 싶었지만 막상 어떤 길이 가장 많은 사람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을지 몰라 갈팡질팡하곤 했습니다. 어느 장마철 오후 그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존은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서 효율적 이타주의에 관한 피터 싱어의 책을 펼쳐보게 되었고 그 순간 그에게는 마치 번개가 치는 듯한 깨달음이 왔습니다. 그의 눈앞에 펼쳐진 새로운 세계는 그가 전에 알지 못했던 방식으로 선을 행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실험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목표는 살려낸 생명의 수, 무 영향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예전에 그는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동네의 각종 자선 행사에 조금씩 기부금을 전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제 다르게 접근하기로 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자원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로 한 것이죠. 존은 여러 보호단체와 비영리 조직의 업무 성과와 투명성을 가늠해 보았습니다. 그중 과학적이고 수치적으로 접근하여 평가해 볼 수 있는 몇 곳을 선정했습니다. 특히 말라리아 방지 네트워크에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읽을수록 놀랍게도 한 사람의 기부가 수백 개의 모기장을 구입할 수 있게 해주어 매년 수많은 어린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존은 또 하나의 독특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직업을 바꾸는 대신 기존 직업에서 발생하는 소득의 일부를 꾸준히 기부하는 모델을 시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바로 효율적 기부자가 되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머무는 광고회사에서 연봉 상승분의 절반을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그는 큰 생활 변화를 겪지 않으면서도 꾸준한 기부 효율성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또 다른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기부자 네트워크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주위의 친구들과 동료들, 지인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가벼운 와인 모임에서 얘들아, 한번 생각해봐. 우리 월급의 십 퍼센트만 모아서 기부해도 얼마나 큰 일을 할 수 있는지 라고 외쳤습니다. 이 시도가 놀랍게도 주위를 감화시켜 원래 작은 모임이었던 기부자 네트워크는 수백 명을 아우르는 커뮤니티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존의 활동이 세상에 점점 알려지자 그는 테드 강연에도 초청받았고 효율적 이타주의 워크숍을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기부 액수를 뽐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생명을 살렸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사연은 매체에 소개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존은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했습니다. 그는 효율적 이타주의를 통해 자신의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며 언젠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큰 파도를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남긴 가장 큰 교훈은 작은 맘먹기와 그에 대한 실행력이 얼마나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삶의 증거였습니다. 효율적 이타주의는 존이 본인의 삶에서 실현한 가장 의미 있는 여정이었고 그의 이야기는 오늘도 누군가에게 지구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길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살아가는 한 남자, 이름은 데이빗이라고 하자. 데이빗은 언제나 행동에 앞서 깊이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는 철저한 계획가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성향은 종종 친구들 사이에서 우스갯거리로 사용되곤 했습니다. 데이빗이 산책을 갈 땐 다녀올 시간이 아니라 왜 산책을 가는지 먼저 생각한대 라는 농담이 그의 별명이 될 정도였죠. 어느 날 고요하고 평화로운 오후, 데이빗은 갑자기 대단한 계획 하나를 세우게 됩니다. 그 계획이란 다름 아닌 행복 퍼뜨리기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마을 사람들에게 의도적이고 행복한 경험을 선물함으로써 모두의 일상에 작은 기쁨을 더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데이빗은 앤스콤의 의도 이론에 대한 독서에서 영감을 받아 각 행동에 숨겨진 의도의 중요성을 깨닫고 있었죠. 그는 그저 사소한 선물을 주기보다 각 마을 사람의 성격과 생활 방식을 고려하여 그들이 왜 그 순간에 행복해야 하는지, 진정으로 어떤 기쁨이 가장 필요한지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데이빗의 첫 번째 타깃은 항상 혼자 빈티지 레코드샵을 운영하며 음악에 파묻혀 지내는 마을 음반가게 주인 린다였습니다. 데이빗은 그녀가 즐기는 음악을 통해 그녀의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려 했습니다. 그녀가 처음 음악을 사랑하게 된 원인, 음악이 그녀 삶에 주는 의미 등을 생각한 끝에 그녀에게 오래된 비틀즈 앨범의 초판본을 선물하기로 결심합니다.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의도적인 선물이었죠. 이어 마을의 모든 아이들이 무섭게 여기는 언덕 위 저택에 사는 할아버지 찰스의 차례였습니다. 찰스는 전직 교사로 은퇴 후 혼자 조용히 지내면서도 마을의 역사를 기록하곤 했습니다. 데이빗은 그의 고독의 의도를 허물고자 마을 아이들을 초대해 매주 한 번씩 찰스가 들려주는 과거 마을 이야기 시간을 만들게 하였습니다. 이는 찰스에게는 기억과 추억을 공유할 기회를 주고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배움의 시간을 제공한 것이었죠. 이와 같은 방식으로 데이빗은 마을의 다양한 사람들에게 맞춤형 행복을 전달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 선물이나 사건이 사람들이 왜 행복하게 되어야 하는지를 반영하고 그들의 현재 상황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이해하려 노력한 그의 깊은 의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반전은 결국 데이빗의 이러한 프로젝트가 그 스스로에게 더 큰 행복을 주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작은 행복을 주려 한 단순한 의도가 자신에게는 더 큰 의미의 변화를 가져왔음을 깨닫게 된 것이죠. 데이빗의 이런 이야기는 마을에서 널리 퍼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이제 그의 별명을 행복한 의도 설계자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이라면 핸스콤의 의도에 대한 깊은 이해가 단순히 철학적인 담론에 그치지 않고 실생활에서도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데이빗의 사례는 의도란 그저 행동의 시작점이 아니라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영향력의 중심임을 알려줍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헨리라는 이름의 만물 박사가 있었습니다. 헨리는 마을 사람들로부터 종종 기이한 요청을 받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떤 문제든지 다층적으로 파고들 수 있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헨리에게 아주 특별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마을의 노신사 조지 아저씨가 헨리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헨리, 우리 마을 사람들이 요즘 도대체 무엇이 옳고 그른지 모르겠다고 하네. 윤리가 어쩌고저쩌고 떠들지만 도무지 사람들이 하나로 의견이 모이지 않아 혼란스럽다네. 다른 마을처럼 우리도 뭔가 확실한 윤리적 기준이 필요할 것 같아. 헨리는 조지 아저씨의 말을 들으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버나드 윌리엄스의 윤리적 실재론 비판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윤리적 진리가 독립적으로 존재하기보다 인간의 경험과 문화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다는 견해를 제시한 바 있었습니다. 헨리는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는 말했다. 우리 마을에 윤리적 기준이 필요한 것에는 동의합니다. 그러나 이 기준이 어디서 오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헨리는 이야기의 서두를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먼 옛날 달나라에는 절대 윤리의 돌이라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이 돌은 우주의 모든 옳고 그름을 알고 있으며 그 진리를 보여준다고 했죠. 여러 시간이 지나고 마침내 이 돌을 찾아낸 사람들은 실망했습니다. 돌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거든요. 사람들은 이야기에 흥미를 느끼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헨리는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돌을 유심히 들여다보자 사람들이 자신들의 모습과 그들의 문화, 그리고 자신의 삶을 반영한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이 돌은 절대적인 윤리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경험과 문화에 따라 윤리적 판단이 달라질 수 있음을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돌은 우리가 가진 경험, 전통 그리고 서로 다른 관점을 존중해야 한다는 사실을 일깨워준 것이었습니다. 헨리는 잠시 말을 멈추고 마을 사람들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모두가 깊은 생각에 잠겨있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헨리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마을에서 새로운 윤리적 기준을 만들려고 할 때 이 기준은 마을 사람 각자의 경험과 역사, 문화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한 사람의 경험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반영된 기준이어야겠지요. 마을의 여러 연령대와 배경을 지닌 사람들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밤 늦게까지 사람들은 모여서 대화했고 각각의 경험을 존중하며 새로운 윤리적 기준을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로도 헨리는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사람들은 윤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답을 찾기보다는 그 윤리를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더욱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는 이 마을에서 윤리적 실재론을 넘어서 사람들의 경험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다층적 윤리의 삶을 이끌어내게 된 것입니다.